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이 재판이 겁날 게 뭐가 있겠어? 내 돈을 갚지 못했으니 계약대로 안토니오의 살 1파운드는 내가 가지겠어. 재판관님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합니다.
당신이 샤일록?
그렇소.
당신은 안토니오?
네, 맞습니다.
안토니오? 계약서의 내용을 인정합니까?
네, 인정합니다.
샤일록? 상환기간을 좀 늘려줄 수 없습니까?
무슨 소리? 절대 안 되지. 절대로 안 돼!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샤일록? 안토니오에게 자비를 베풀 마음은 없습니까?
자비? 내가 왜? 재판관님이 지금 내게 자비를 강요하는 거요? 내게 자비를!
자비의 본질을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하늘에서 땅으로 내리는 부드러운 비와 같고 베푸는 이와 받는 이를 동시에 축복해줍니다. 자비는 강력한 힘을 가진 이에게 더욱 큰 미덕이고 왕좌에 앉은 왕에게도 왕관보다 더 멋진 미덕입니다. 그러니 법보다는 자비를.
됐고! 내 마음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나는 법대로 계약서에 써있는 대로 그대로 판결을 해달라는 거요. 간단한데 무슨 말이 그렇게 많으신지.
존경하는 재판관님, 저는 준비가 돼 있으니 저자의 뜻에 따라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좋습니다. 이 계약은 파기됐습니다. 그에 따라 샤일록은 안토니오의 심장 가장 가까운 곳에서 살덩이 1파운드를 적법하게 잘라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역시 훌륭한 재판관이야.
안토니오, 가슴의 판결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친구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오, 고귀한 판결이요. 내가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던가.
안토니오, 가슴을 여십시오.
가슴이지. 그래, 가슴이야. 계약서에 잘 쓰여있지? 심장 가장 가까운 곳. 안토니오, 자네도 기억하지? <laughs>
살덩이의 무게를 잴 저울이 지금 여기 있습니까?
당연히 준비해왔지요.
안토니오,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전 준비를 다 했습니다. 샤일록이 깊숙이 자르기만 한다면 내 심장을 다 바쳐 빚을 갚는 것이 되니 어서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샤일록? 안토니오의 살덩이 1파운드는 당신 거고 이 법정은 그것을 수락한다. 또 당신은 그것을 가슴에서 잘라야 하는데 법은 그걸 허락하고 이 법정은 그것을 수락한다.
참으로 기다렸던 순간이요. 여봐라, 판결이 났다. 칼과 저울을 가져와라.
잠깐! 멈춰요! 더 남은 게 있습니다.
아니 무슨
계약서는 당신 샤일록에게 피 한 방울 내주지 않습니다. 여기 명시된 문구는 오직 살덩이 1파운드입니다. 그러니 계약대로 살덩이 1파운드만 가지십시오. 허나 그걸 잘라낼 때 안토니오가 피를 단 한 방울도 흘려선 안 됩니다.
뭐요?
또 1파운드에서 그 무게가 조금이라도 가볍거나 무거워도 안 됩니다. 피가 조금이라도 나고 1파운드에서 무게가 조금이라도 나가거나 저울 때의 무게가 머리카락 한 올만큼이라도 한쪽으로 기울면
기울면
샤일록 당신은 사형에 처해질 것이고 당신이 가진 땅과 재물은 모두 베니스 국법에 의해 베니스 정부로 몰수될 것이오.
안 돼, 안 돼, 안 돼!